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요, 7원이요, 4원이요, 9원이요, 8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요, 9원이요, 4원이요, 7원이요, 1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7원이요, 9원이요, 7원이요, 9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요, 8원이요, 7원이요, 7원이요, 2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5원이요, 2원이요, 8원이요, 3원이요, 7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요, 7원이요, 3원이요, 7원이요, 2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8원이요, 7원이요, 3원이요, 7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요, 8원이요, 4원이요, 7원이요, 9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2원이요, 9원이요, 8원이요, 7원이요, 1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요, 7원이요, 4원이요, 8원이요, 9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